안녕하세요, 램블이에요. 저희 램블 부부가 16대8 간헐적 단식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요. 이게 다이어트 중에도 사실 먹고 싶은 음식들이 꽤 많아요. 그 중에 사실은 이런 베스트 5 안에 들어간 음식 중에 하나가 김치전이에요. 근데 김치전은 사실 막 기름에 튀기듯이 좀 구워주고 또 바삭바삭 그 매콤하고 짭조름한 맛이 정말 일품인데 다이어트 중에 사실 그렇게 즐기기가 쉽지 않잖아요. 이럴 때 밀가루 대신 넣고 있는 가루가 있어요. 그 가루를 넣으면 훨씬 더 고소하고 훨씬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 다이어트 김치전하고 새콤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오징어 브로콜리 샐러드까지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그럼 오늘도 요리 맛있게 시작해 볼게요.
짠! 다이어트 김치전이 완성됐어요. 일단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김치전하고는 살짝 한 2%? 아니 한 20% 정도 부족하지만 그래도 다이어트 중에 먹을 수 있다라는 그 만족감은 충분히 해소되더라고요. 그러면 오늘도 램블 이호님하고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. 좋아하시는 김치전. 우리 램블 이호님 사실 안 좋아하시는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.
<laughs> 아니야, 근데 김치전은 나 특별히 좋아해.
여기 화이트 발사믹도 조금만 뿌려서 아까 레몬을 듬뿍 넣어놨는데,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밥을 먹을 때 김치전이 있는 날은 다른 반찬 없이 이 오징어 브로콜리 샐러드 하고만 같이 먹고 있어요.
오. 근데 샐러드부터 한 오징어?
샐러드부터. 네,
음, 오징어가 굉장히 부드러운데?
맛있죠? 오징어도 다이어트에 정말 좋은 식품이어서 사실 원래 이 김치전에 오징어 막 썰어 넣고 <laughs> 매콤 짭조름하게 해 먹어야 정말 맛있는데.
정말? 음. 아, 화이트 발사믹은 정말 사랑해.
사랑해요?
맛있어. 맛있다. 드디어 김치전.
맛있죠?
다이어트 중에.
한번 드셔보세요.
왠지 얘는 김치전은 다이어트 중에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.
<laughs> 맛있다.
그러니까 우리가 평상시에는 기름에 튀기듯 부치니까 바사삭하거나 아니면 기름이 많아서 약간 좀 흥건한 느낌인데 그에 비하면 얘는 약간 매트한 느낌인 것 같아요.
네.
하지만 고소해. 너무 많이 고소해.
제가 김치전 먹고 싶어서 두부를 물기를 꽉 짜서 두부를 넣고 또 해서 봤는데, 걔는 그러면 사실 이렇게 좀 바삭하다 그래야 되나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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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너무 축축 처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.
맞아.
그래서 제가 아니면 또 콩도 직접 삶아서 갈아서도 넣고 해봤는데 걔도 너무 물기가 많아요. 그래서 찾게 된 게 바로 오늘 소개했던 콩가루예요.
날콩가루.
그러니까 콩가루로 이렇게 김치전을 하면 사실 이렇게 좀 보이시려나? 이렇게 쭉쭉 김치전이 찢어지는데 약간 김치전이라기보다는 살짝 김치맛 나는 녹두전? 좀 그 맛에 조금 더
맞아요. 사실 녹두전 느낌도 많이, 여기다가 고기 좀 갈아서 넣고 뭔가 이렇게 파 같은 거 썰어 넣으면 녹두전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.
다음번에는 그러면 그런 고기 다짐육하고 숙주하고 같이 넣어서 먹으면 풍미가 훨씬 좋겠다.
네. 음. 이게 콩가루로 하니까 정말 고소함이 배가 된 것 같아요.
음.
하고 원래 우리 김치전 먹을 때 이 느끼한 맛을 잡아줘야 되는데 사실 얘는 그 기름 맛이 많이 없어서 느끼함은 없지만 그래도 얘네들을 이제 밥 반찬으로 먹어야 하니까 그 오징어 샐러드 같은 거를 하나 딱 준비하시면 정말 좋아요.
아, 없어.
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밥을 먹는 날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현미 잡곡밥 저희가 먹고 있는데 저는 한 80에서 100g 안쪽으로 계량을 해서 먹고 있고 우리 램블 이호님 같은 경우에는 120에서 150g. 근데 오늘 제가 만든 김치전이 한 지름 10cm 안팎으로 하니까 한 6장 정도 나오더라고요.
밥 리필 되나요?
밥 리필 안 돼요. 브로콜리 리필 돼요.
아, 네.
그래서 제 밥은 한 오늘 70g 정도 담았고 우리 램블 이호님은 한 100g 정도 담았어요.
음,
그래서 먼저 김치전하고 샐러드 드시면서 밥 조금씩 드시면 오늘도 건강하고 맛있는 식사가 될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 네. 근데 콩가루에는 뭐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. 날콩가루, 일반 콩가루도 막 있던데, 팔아가니까.
같이 쇼핑하러 갔었거든요.
음. <laughs>
근데 날 콩가루를 구입하셔야 돼요. 우리 그 볶은 콩가루는 말 그대로 인절미 바로 찍어 먹는, 인절미 바로 찍어 먹는 <laughs> 그 용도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고 얘에 대해서는 콩가루 양도 기호에 맞게 좀 조절하시면 되는데 김치를 꽉 짜서 계란과 하고 제가 마지막으로 제가 이걸 조금 더 많이 먹으려고 오늘 양파 넣고 했잖아요.
음. 인절미 찍어 먹는. <laughs> 음, 맛있어.
양파가 아니라 양배추를 썰어서도 해봤는데 양배추는 생각보다 그 단맛이나 이 식감이 많이 잡아주진 않더라고요.
음, 음, 많이 뻑뻑해.
그래서 <laughs> 저희 램블부부한테는 그냥 양파를 김치 양보다 그래서 김치 200g에 양파 100g 이렇게 하고 계란 2개, 콩가루 한 5스푼 정도 넣었던 요 비율이 일단은 가장 맛있는 김치전인 것 같아요.
<laughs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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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맛있어. 해소가 돼요. 네, 비 오는 날 부쳐 먹으면 아주 맛있겠어요.
해소가 되죠. 그래서 김치전 이런 거 땡기는 날 너무 참거나 제한하시기보다는 조금 칼로리를 낮추면서도 좀 건강하게 즐기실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.
음, 음, 네, 네.
이제 아시네요. 저희 램블부부의 건강하고 맛있는 레시피는 앞으로도 계속될 거예요.
<laughs>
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그리고 구독, 그리고 공유도 꼭 부탁드릴게요. 저희 영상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
음.
안녕!